또 윤땡땡.
친구 같은 윤 친구.
윤땡땡.
예, 아, 이 친구는 아우, 뭐 저는 읽어봐도 모르겠어요.
이 친구 생기부 막 이만해요.
뭔지.
막 이만해가지고 22장. 22인데 진짜 너무 활동이 너무 다양하고 많아요. 진짜 너무 활동이 너무 다양하고 많아요. 많아요. 근데 이제 활동의 양으로서는 진짜 어디 가서 생기부 안 빠지지 않냐?
아, 안 꿀리죠.
이거 우리가 분석한 그 고려대 생기부랑 비슷한가?
비슷했죠.
그래?
예.
그래도 고려대는 못 썼잖아.
아, 조금 힘들긴 하죠.
<laughs> 많이 힘들지.
야.
<laughs> 자, 이 친구는 학교별 내신이 좀 다른데 학교별로 환산을 하면 한 2.9에서 뭐 저기는 3.1, 3.2까지 가는 친구예요.
네.
근데 솔직히 생기부는 되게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솔직히 이제 전학을 왔고요. 좀 이렇게 생기부 활동을 학교 교과 비교과 활동을 좀 잘하는 학교에서 전학을 와서 그런 건지 어떤 이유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전학을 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그 학교가 전학 온 학교가 또 나름대로 열심히 했을 수도 있는데 그 전학을 한 학교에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패턴 그대로 뭐 학교에서 뭐 이런 것을 제안하고 그런 것도 한 것 같아요.
네.
그 만약에 이 학생이 혹시 전학을 오지 않았어도 만약에 이 마인드로 계속 그 전학 오기 전에 학교에서 활동했다면 지금 수준의 대학은 그래도 지원할 수 있을 학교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의 생기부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친구에 대한 본인의 견해는?
일단은 이 친구는 어우, 어우.
어우,
제가 이 친구 거 생기부, 예.
나는 이런 생기부 평택에서 처음 봤어.
그러니까요. 저도 일단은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생기부가.
이해하기?
좀 전공과 관련된 활동을 좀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전공에 대해서 좀 취약한 편인데 읽어보면서도 이게 무슨 소리지? 그래서 뭘 했다는 거지? 이 정도로 좀 깊이가 있었어요. 생기부에. 정말 예.
우리의 이해력이 딱.
아, 제가 좀 국어적인 능력이 좀 많이 부족해서 진짜 이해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와, 뭐 이렇게 일단 너무 길어요.
그지?
일단은 예.
그지? 안 그지?
일단 너무 길어서 분석하는데도 좀 힘들었고 내용도 참 많았고.
자, 이 국어 국문과를 파악했고요. 이 친구의 그 오빠도 지도를 했는데 오빠는 논술로, 네, 제가 지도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갔어. 네, 이 친구도 이제 수학을 뭐 1학년 때 잠깐 다니다가 2학년 다니다가 잠깐 스톱을 했다가 다시 왔어요. 그 친구가 이제 제가 느끼는 전학 온 전학 전후의 그 이 학생의 얼굴은 밝아졌어요. 밝아져서.
음,
근데 이 친구는 이제 학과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던 스타일이야.
음.
그 국어국문학과랑 뭐지?
문예창작, 문예창작도 있었고 문화 콘텐츠도 있고.
아니지, 문예창작인가? 아, 문화 콘텐츠지. 문화 창작도 있나 혹시?
네, 네, 예, 학부로, 예, 문화 콘텐츠가 더 강했죠.
아, 그 학부로. 아, 음, 음, 그치.
문예창작보다는.
난 솔직히 문화 콘텐츠 좀 좋아하긴 했는데, 이게 참 이게 판단하는 근거가 이게 국문이 어울릴지, 문화 콘텐츠가 어울릴지, 뭐 이런 거는 어떤 계열만 비슷하면 본인의 좀 진로가 더 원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네,
본인이라면 이런 생기부를 가지고 문화 콘텐츠를 쓸 거야, 국어국문학과를 쓸 거야?
예. 저는 문화 콘텐츠를 쓸 것 같습니다. 친구 생기부 내용이 그러니까 국어와 콘텐츠에 관련된 내용이 좀 그러니까 그걸 융합한 내용이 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국어 국문적인 요소보다는 문화 콘텐츠적인 요소가 좀 더 강하지 않을까.
야, 근데 문화 콘텐츠 떨어졌어.
떨어졌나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이걸 가고 싶지만 나보다 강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차순위로 가는 경우가 있지만 뭐 국어 국문과 문화 콘텐츠는 저는 한 끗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한국 차이야? 야, 그러면 안 돼.
아, 그럼 안 되나요? 아, 제가 잘못 배웠네요, 지금까지.
자, 이 친구는 좀 이렇게 성적에 비해 좀 높은 학교들을 좀 지원했어요. 어디지?
이제 우리 이제 국민대 그리고 이제 숙명여대, 건국대, 경희대, 뭐 한양대 에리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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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뜨도 있네.
동국대도 있네요.
음. 아, 잘
건동홍숙을 다 썼네요, 이 친구는.
건동홍숙이야?
네.
자, 뭐 원서 쓰는 거에 있어서는 제가 본인의 의지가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하나 확실하게 합격할 거를 이제 솔직히 국민대 정도가 이제 좀 이렇게 좀 기본적으로 상향을 전 잡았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조금 이제 그에서 조금 앞으로 뒤로 이렇게 썼으면 좋겠는데, 생기부가 조금 그래도 상대적으로 좋을 거라고 상반기까지, 그러니까 2학년 끝날 것까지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제 자꾸 이제 그런 학과들의 어떻게 이제 생기부를 아니면 뭐 인터뷰나 선배들 인터뷰 보니까 아, 충분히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솔직히 그 건대 무슨까지?
건대가 문화 콘텐츠네요.
문화 콘텐츠 학과를 지원하라고 강추. 내가 막 저희 같이 활동하시는 분이랑 같이 조언도 들어보고 해서 그냥 싹 했는데 이런. <laughs> 그래서 좀, 이거 내 판단이 틀리구나. 이게 참, 이게 3등급 내신을 극복하는 생기부가 나는 좀 많이 있어야, 오픈적으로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중에 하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건대는 일단 그래가지고, 자, 또 근데 더 좋은 소식이 들렸지.
그쵸.
뭐 숙명여대 합격을 해서 뭐 지금 아싸라 위에 콜롬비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컴퓨터학원 왜 안 다니는 거야? <laughs> 왜 안 다니는 거야? 이 친구는요, 진짜 생기부가 일단 알짜로 그 행정실용이 아니라 뭐지? 그 담임 선생님 뽑아주는 거가 22장입니다. 일단 뭐 양으로 승부하는 건 아니지만 그 생기부 양 역시 뭐 무시할 수 없는 거니까 이렇게 내용이 뭐 알차게 다 들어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1, 2등급들의 생기부보다는 진짜 이렇게 이런 뭐 2등급 후반부터 3등급 때 초반에 수도권 제 명문학과에 들어갔다는 케이스가 난 더 좋을 것 같아.
예.
왜냐면 또 다 남 얘기하는 줄. 근데 이게 또 이제 와전되면 우와 3등급도 좋은 데 가는구나. 그거에 맞게 활동을 해야 이제 저 같은 입시 지도 하시는 분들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야 생기부에 맞게 이 정도니까 판단을 해서 학교를 쓸 텐데, 이거를 부모님들이 판단해가지고 오신단 말이죠. 우리 애기가 3등급인데 그 학교, 그 서울에 있는 그 학교에 쓸 수 있을까요? 그럼 저 뭐라 그래요?
음.
뭐라 그래? 나는 생기부를 보자 그랬지.
그쵸.
생기부 보자 그랬지.
예.
생기부 봤는데 응? 거기까지는 아니지만 어떤지 해서 그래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근데 그게 아니면 그게 무슨 입시 전문가냐. 어떻게 밭에 돌밖에 없는데 <laughs> 거기서 좋은 뿌리 어떻게, 거기서 농사를 어떻게 짓겠어.
예.
좋은 씨앗으로.
우리는 단지 뭐야? 거름의 역할?
저희는 그쵸, 거름과 농약. <laughs> 예.
그치? 뭐 그런 거에 우리는 거름과 농약이지 그 원초적인 밭을부터 하려면 진짜로 그 소위 말하는 스카이캐슬처럼 원초적으로 다 토양을 다 고르게 다 마르게 이렇게 다 만지고 다 하고 그런 걸 해야죠.
음,
종자계량 다 하고 다 해야겠죠.
네.
네, 아무튼 그런 케이스들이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 이 정도 등급 학생들이 이 친구 윤땡땡처럼 모두 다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어떤 특별한 분야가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생기면. 그런데 그런 케이스들이 일단 우리 지역에서 많이 없다. 눈높이도 그만큼 높은 사람도 있겠지만 낮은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 그리고 윤땡땡이 아쉬운 점 뭐가 없어? 뭐 있어 혹시?
저는 일단 생기부와 자소서 면에서는 저는 저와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 맞다. 자소서 참.
예.
자소서도
자소서 글자 맞춰주는데 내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뭘 빼야 될까 진짜 고민을 했던 거.
그치, 뺄 내용, 뺄 글자 수가 많아서 이것 좀 뺄 내용이 없나?
예, 뺄 내용이 없어서.
근데 이렇게 또 빼는 거를 또 <laughs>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이게 조언의 일환이지 아이들이 일단 쓰고 싶은 얘기를 다 쓰니까 몇 번 굉장히 이 친구 솔직히 제가 지도를 함에 있어서 방향 제시만 해주고 다 거의 다 아이들 대부분이 그렇지만 이 학생은 특히 더 거의 아이들은 1문단 2문단 막 쓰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 친구는 그냥 거의 통으로 가요. 그래서 선생님 엎을까요? 그럼 또 엎으면 또 새롭게 다시 새로운 게 생겨버리고 이런 식이니까 좀 이렇게 방향 제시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학생들한테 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대학 갈 수 있어. 그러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진짜로 하는 애입니다. 하는 애. 안 하는 애가 대부분이죠. 네, 하는 학생. 자, 이 학생 윤땡땡이 몇이냐? 4위?
4위.
4위에 랭크 되었습니다.
자.
자, 3위를 발표하기 전에 기억에 남는 학생 좀 아쉬운 점, 좀 이렇게 두 학생이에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쉬운 결과가 있는 학생과 뭐 좀 준비 좀 하려면
<laughs> 아유.
연락이 안 되는 학생.
예.
이게 참, 네, 좀 아쉽습니다. 이런 학생들이 좀 있는데, 근데 첫 번째는 열심히 했는데 이제 조금 결과가 아쉬운 아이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의 기본적인 이제 그 생기부 수준은 좀 이렇게 좀 이제 노멀하다, 이 정도 판단 드릴 수 있습니다.
아쉬운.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저희가 좋은 농약과 비료가 되어야 되는데, 그래서 좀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지금 수시에서 수시랑 정시 통해서 지금 입시 준비를 좀 하고 있고, 일단 아쉬워서 왜냐면 그렇게 노멀한 애들이 지원함에 있어서 조금 이 친구들은 특징이 뭐였냐?
한 친구는
이제 땡땡영.
땡땡영 친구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이 친구는 선생님과 상담도 자주 오고 그다음에 뭐 면접 대비도 잘 왔었고 자소서도 열심히 하고 했는데 학교 레벨을 조금 높이 썼다고 해야 되나?
그치. 그치.
자신의 좀 그 맞춘 거에 비해서 한 칸만 낮췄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네, 조금 그렇게 됐어요.
본인도 서열이 있네. <laughs> 본인도 대학 서열을 갖고 있네.
음, 그렇죠. 이 친구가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정말 대학 꼭 붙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아, 이제 결과들이 참 아쉬워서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상반기 때 이제 원평 문화의 집에서 이제 거의 봉사 기부로 한 그 자수 특강이 있습니다. 거기도 있더라고요.
아, 예, 맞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봤죠, 저희.
<laughs> 예. 거기서 있어 그때도 지도받고 또 우리 학원에 와서도 지도를 받았었는데 어떻게 보면 제일 열심히 한 거지.
그쵸.
예. 그 입시 전형에 있어서 전형 준비 지원하기 전까지 가장 열심히 한 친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예.
근데 그 친구도 이제 그동안 자기가 갖고 온 그 토양이 조금 덜 토양이 저기가 되었다, 뭐 이렇게 돌이 좀 어느 정도 있었다 라는 판단을 그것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뭐 이렇게 많은 입시 관계자들이 뭐 이렇게 막 업치기 막 이렇게 많이 될 거라고 저는 하는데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요. case by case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땡땡년이 땡땡 연이 아쉬울 아니 연이 아니야.
예. 0 0 0 0 0.
연, 아니 그 다음 연.
아,
아니 연. 그 날리는 연 있지?
예.
땡땡년. 그 학생이 아쉬운 거는 대학에 가고자 하는 의지가 너무 열망이 컸고
음.
담임 선생님의
아, 예, 그 진짜
뭐 무관심. 무관심. 근데 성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예, 맞아요.
성적이 나쁘지 않았는데 왜 관심을 못 받았을까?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 듣고 아, 좀 너무한다 생각을 들었는데
어. 음. 음.
뭐 지금까지도 아마 자기가 지금 대학에 어디 지원한지도 모르고 있는 담임선생님. 그 학생에 제가 학교도 안 밝히겠습니다.
네.
왜냐면 선입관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좀 아니지 않나요? 고3 담임 선생님이
그러니까요.
난 이해가 안 갔는데?
자기 친구들 다 해준다는데 자기는 안 해준다고 하면서
자기만 안 해준 게 아니라
예, 그 일정 등급 이하 애들은 뭐 관심도 안 가져주고
그러면 도대체 누구를 해주는 거야? 1등급?
그러니까 자기 반 상위권들만 해주겠다. 나머지 니들이 알아서 써라 약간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알아서 써라. 아, 그럼 사인을 해주겠다.
그러니까 쓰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고 저 관심도 없으니까요.
아, 그래.
예, 그러니까 안타깝죠.
<laughs> 그래. 자, 안타까운 친구 두 친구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의 공통점들은 일단 학교 활동에 충실히 했긴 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학교에 대한, 대학에 대한 어떤 그래도 자기들의 서열이 그거 아시죠? 1등급들은 또 1등급의 그 학교의 뭐 스카이하이 서열이 있듯이 또 중위권 학생들은 중위권들만의 각 대학 서열이 존재합니다. 어디가 좋다, 어디가 좋다 분점 존재합니다. 네, 그거는 또 하위권도 마찬가지고요. 하위권도 나름의 대학 서열이 있어요. 네, 그거를 이해시키려고 대단히 노력을 많이 제가 하는데 잘 안 돼요.
예.
<laughs> 네, 그동안에 자기가 알고 있던 사실과는 좀 다른 얘기들이 있으면 좀 반항의식들이 좀 생기는데, 그래도 제가 지도할 때는 그 학생들이 정말로 열심히 준비했는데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친구, 두 친구 얘기하면서 조금 학교를 좀 깠습니다. <laughs> 자, 레디 3위야?
자, 3위가 아마도 3위가 이 친구인가요?
3위 두구두구 두구두구 3위. 아니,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두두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아, 이 친구인가요? 아, 나왔네요, 드디어. 아,
자, 3위 이 친구 <laughs> 오이한 친구 중에 그 이땡땡 친구 있죠? 이땡땡 친구만큼, 야, 이 친구는 아예 땡땡땡이라고 해. 뭐라고 할까? 탕탕탕이라고 할까?
탕탕탕.
탕탕탕이라고 하자. 아예 성씨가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이땡땡 친구의 친구보다 성적이 더 안 좋잖아요.
탕탕탕 씨. 예. 이 친구도 작살 났죠, 한번.
아니야, 내가 보기로는 더 안 좋은 걸로.
네.
<laughs> 아, 맞아, 더 안 좋아, 더 안 좋아.
예. <laughs> 어우.
<laughs> 더 안 좋아. 그 성적에 비둘기가 있어요. 비둘기, 비둘기 어떻게 우시는지 아시죠?
<laughs> 어, 꾸꾸꾸.
<laughs> 네. 자, 예, 있어요. 이 친구가 지원하는 데 있어서 지원하는 거를 조금 여러 학과 쓰지 않았나요? 뭐 어디 어디 썼지?
이 친구가 일단은 경호 보안학을 하나 이제 교과로 썼었고요.
아, 경호 쪽.
그다음에 나머지는 예, 국제 지역과 네, 국제
아, 국제지원은 하나 빼고. 이야, 뭐야? 이게 다 붙었어?
4개 붙었어요, 이 친구.
우와, 정말 씨.
제가 그러니까 여기다 넣은 거예요, 선생님. 제가 여기다가.
아, 야, 당당히 3위에 올렸네.
예.
자, 일단은 뭐 그 학교를 안전빵으로 쓴 데가 일단 하나가 있었고, 예, 상향으로 이제 아까 말한 엔서울대랑 우리 지역의 PT, 뭐지?
네. 네.
PTU?
PTU.
PTU 학교에, PTU 다 아시죠? PTU에 썼는데 진짜 PTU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네.
PTU 됐어요.
그러니까요.
합격했어.
예.
합격을 했는데 그냥 처음에 좀 그 학과가 뭐 그렇게 뭐 경쟁력이 있는 학과라고, 아니 그러니까 뭐 취업 발전성에 있어서 취업주에 있어서 뭐 그렇게 좋은 과라고는 얘기 못 하겠지만 아무튼 거기를 못 가.
네, 못 가요.
못 가.
비둘기가 있는데.
못 가고 준비 상황은 어떠냐?
준비 상황 일단은
음,
뭐 생기부 내용도 막 엄청 깊은 내용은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이 친구가 좀 진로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처음에 1, 2학년 때는 군인이었 말 되나요?
어, 음, 음. 어, 그러자. 어,
근데 그러니까 1, 2학년 때랑 3학년 때가 아예 이제 진로가 정말 뒤집혔다고 해야 되나 그런 케이스고 그래서 또 동아리 같은 경우도 좀 전공과 관련된 동아리도 그렇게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그랬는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내용이 자소서 있나요?
음, 음. 자소서 있는 거 아니야?
자소서에 예, 하나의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가 네, 메이와쿠라는 일본에 대한 그 키워드를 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저희가 썼죠.
자소서 있는. 아, 그치. 메이와쿠? 음, 음. 그 친구한테 쓰게 한 거지 뭐.
그쵸. 이 친구가 그한테 쓰라고 했는데
잘 못 썼냐?
잘 못 썼다기보단 이 친구가 자기가 쓴 내용을 일단 이해를 못했어요.
맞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자기가 이해한 걸로 이제 좀 더 수정을 한 것 같아요.
예.
자기가 이해한 거, 할 줄 아는 부분. 왜냐면 여러분들 자소서는 절대 대필이 되면 안 돼요.
예.
대필이 되는데 자소서의 이런 수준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향을 쓰는 거 어떻겠냐 했지만 이 친구가 그걸 이해를 못하면 두 가지 방법이죠. 자소서를 다시 자기 수준으로 낮추던가 아니면 그거를 공부해서 알게끔 해야 되는데 이 친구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공부를 해서 알게끔 하는데 이 친구는
음, 낮춘 거죠.
그래서 면접도 안 와. 아니, 겹쳐서 안 왔을 거야.
예.
그리고 전화
전화도 잘 안 받고.
그래도 누구보다 많이 받았어요.
아, <laughs> 그쵸.
그래도 누구보다 많이 받았어.
<laughs> 아, 맞아요.
뭐 그래도 막 하면 뭐 하면 그 시기 연락 오고.
네.
단지 이제 연락은 잘 되는지 면접 좀 제대로 하고 있는지 뭐 이거에 대한 거는 내가 알 수가 없었는데 이게 웬일 그냥
아, 그쵸. 예, 붙었죠.
이 친구 자서가 2번, 1, 2, 3번이지?
예.
자, 뭐 어딘가 앞에 예전 자서 얘기를 안 했었는데 한번 볼까. 외국 문화에 관심이 많았다는 거.
예.
그리고
동아리 활동을 통해 일본에 대한 문화와 이런 거 교류를 했다.
일본에 대한 문화.
그리고 또 하나지가 네, 그쵸.
그리고 좀 일반적인 내용이에요. 일반적인 뭐 이렇게 이거 뭐지? 난민?
난민, 난민 토론.
난민에 관한 토론 뭐 이런 거, 난민 이런 거 여러분들도 많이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3번도
4번, 3번이 이제 임원 하면서 규칙 관련된 내용을 이제
그치. 근데 3번이 참 일기처럼 자기가 지금 겪은 일처럼 잘 풀이했었어요. 자기가 일기처럼 그냥 딱 일기야.
음,
이게 뭐가 이게 내가 오히려 그게 3번은 되게 편한 글이 됐어요.
네, 맞아요.
편한 글. 됐는데 어찌 됐건 면접, 이거 면접 봤을 거 아니야.
그쵸.
면접 보고 종합전이니까 면접 보고 어찌 됐건 합격 소리를 듣고
종합이니까요. 야, 거의 뭐.
이건 레전드가 되겠네.
네, 그쵸.
<laughs> 이미 이런 거를 하기 전에 야, 저기 우리 또 TM 레전드가 한 명 더 탄생했구나 라고 판단해서 몇 위?
예. 3위.
3위에 올렸습니다. 네.